하나, 둘, 잡아놓고, 자, 이거는 준비, 자, 시작. 자, 하나, 둘, 하나, 세 개. 자, 하나 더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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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여덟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개, 하나, 둘, 고혈압 환자가 하면 다 먹는 거예요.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렇죠.
안녕하세요. 시드니 플러머 윤입니다. 오늘은 8월 19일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지난주 주말 참 좋은 시간 보냈고요. 근데 이번에 이렇게 몸을 운동을 하면서 몸을 변화를 시키면서 올라가가지고 산에 오늘 8월 20일 49일차입니다. 어제 48일차는 앞으로는 좀 운동 그 전날에 한 거를 이게 하루 이틀 2, 3일만 지나도 뭐뭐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이제 제대로 루틴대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 같아서 뭐 전날에 뭘 했고 뭐 어떤 식으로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좀 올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는 아침 영상 이렇게 찍을 때 전날에 뭐 했는지를 제가 기록하는 의미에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는 일단 좀 일찍 제가 마치게 돼서 유산소를 1시간 좀 넘게 했어요. 한 6km 좀 넘게 했는데, 뭐 일단은 다른 또 컨텐츠를 준비하는 게 있다 보니까 사전 또 이렇게 스터디 식이나 아니면 또 벤치마킹 할 이런 컨텐츠들이 많아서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보고 있고요. 안녕하세요, 시드니의 플러머 윤입니다. 이야, 오늘 50일차 100일에 딱 반이 지났습니다. 운동도 오늘 PT 받는 날이라 운동도 잘했고요. 운동 잘했고 유산소 5km 다 하고, 역시나 오늘 5시, 5시 조금 안 돼서 들어와서 지금 8시 40분이거든요. 참 시간, 진짜 거의 하루에 여기 지금 2시간 limit인데 꼭 한번 차를 뺐다가 다시 파킹을 해서 거의 4시간을 채워서 지금 집에 가는데, 늘 느끼는 거지만 이 정도 노력을 하면서도 결과물이 안 나온다면 진짜 이거 사기 아니겠습니까? 정말로 진짜 그 생각하거든요. 그래도 지금까지 50일이란 시간 동안에 참 나름 진짜 심적인 부담감도 있었고 스트레스도 받고 뭐 이리저리 있기에 있었지만, 일단은 뭐 반은 왔는데, 반을 왔는데 뭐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듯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반이 왔고, 반에 왔으니까 이제 끝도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뭐 평생을 아마도 관리를 하고 살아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뭐 40대 중반인 지금 이 나이에 앞으로의 나머지 인생 반을 더 살아야 되는데, 요새는 뭐 8세, 80세 시대라고 하니까 그러면 나머지 시간의 반을 산다고 했을 때 얼만큼 건강하게 살 건지. 그래서 유튜브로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많이 보고 또 뭐 영상 편집에 관련돼서 뭐 여러 가지 다른 이렇게 유튜브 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, 그리고 또 편집 관련돼서 어쩔 수 없이 그런 것들도 아이디어도 얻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많이 보긴 한데, 오늘은 좀 추천 영상으로 운동 관련된 게 많이 뜨길래 좀 봤는데, 거기 본 영상 중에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마무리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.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가 뭐냐면, 첫 번째, 사람들이 솔직히 하체 운동 싫어하잖아요. 뭐 대표적인 하체 운동이 뭐 다들 알고 있는 스쿼트, 그죠? 뭐 스쿼트도 종류가 있죠. 와이드도 있고, 뭐 일반적으로 하는 그냥 그런 스쿼트도 있고, 바벨 스쿼트도 있고, 뭐 스쿼트가 많지 않습니까? 그리고 벤치프레스란다, 뭐 레그 프레스라든지 뭐 레그 컬, 뭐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, 하체에 관련돼서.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처음 봐서 그분 성함을 잘 모르겠고 채널명을 잘 모르겠는데, 아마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찾아서 되면 제가 위에다 올려드릴게요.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, 왜 하체 운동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가슴에 참 많이 와닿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사람이 서 있는 직립보행하는 동물이잖아요. 사람이 뭐 동물이라고 얘기하기 좀 웃긴데, 그러다 보니까 두 다리로 서가지고 사람이 서 있는데, 두 다리로 사람이 서 있는데 하체가 약하면 하체의 근육으로 펌프질을 해서 심장에서 밀어준 그 피를 하체 이 발가락 끝까지 갔던 그 순환대에 있는 그 피를 하체에 있는 근육에 의해서 다시 올라간답니다. 그래서 몸이 혈액순환이 되는 거래요. 근데 하체가 약하면 혈액순환 자체도 약하답니다. 그게 의학적으로 정말 증명이 된 얘기인지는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 트레이너님도 마찬가지고 다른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거의 기본이 스쿼트, 그죠? 바벨 스쿼트나 그리고 스미스 머신도 거의 대부분이 다 뭐 스미스 머신 가지고 그냥 벤치프레스 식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거의 스쿼트. 오늘도 스미스 머신에서 100kg 걸고 했거든요. 100kg. 제가 그 영상 찍어놨습니다. 제가 이거 아마 편집하면서 그 첫 영상에 아마 영상을 넣을 것 같아요.
그래서 100kg를 올리고 우리 트레이너님 뭐 나름의 의견은 충분히 지금 이제 스트렝스도 올라왔고 하니까 항상 옆에서 보고 있고 지켜봐주고 있고 잡아주고 하니까 절대 중량이 올라갔다고 해서 중량이 두 자릿수였다가 세 자리로 올라간다고 해서 절대 나는 못한다는 포기는 절대 하지 말라고, 절대 포기하지 말고 내 이미지, 그러니까 마인드 컨트롤을 하라 그러더라고요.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내가 80kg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데 5kg가 올라가고 10kg가 올라갔다고 해서 지레 겁먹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란 뭐 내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그런 의문점 같은 건 생각하지 말아요. 예를 들어 뭐 80kg를 10번을 들 수 있는 사람이라면 100kg를 들고 한 20kg를 더 올려 10kg씩 양쪽을 붙이고 20, 그러니까 80kg로 10회를 했다면 100kg로 5회에서 6회 정도만 해도 충분히 버틸 수 있다는 거예요. 대신에 옆에서 누가 잡아주면 더 좋겠죠. 근데 스미스 머신은 안정장치가 있으니까 크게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고, 일반적으로 스미스 머신의 100kg가 일반 뭐 벤치프레스나 바벨 스쿼트 하는 거기에 있는 중량 100kg하고 좀 다르답니다. 잡아주기 때문에. 그래서 저희 트레이너님도 정말 하체 운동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는 오늘 130kg를 했어요. 130kg. 120kg인가 130kg인가. 원래 그 제가 처음 시작할 때 60인가 50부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지금 저번 주에 80에서 100 정도 올렸다가 아마 120 올리고 이번 주에 또 120 한 것 같은데, 120을 50회를 충분히 더 올릴 수 있고 어느 정도 이제 몸에서 팻이 더 빠지고 그리고 꾸준하게 계속 운동을 해주면 몸에 있는 스트렝스는 더 올라가고, 올라가면서 어느 정도 극한까지 올라갔을 때 꾸준하게 그거보다 그 무게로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한 7, 80%를 내려서 꾸준하게 내 몸을 유지할 수 있게끔 운동하는 그 방법으로 가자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은 뭐 제가 저의 한계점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몰라요. 하지만 아주 긍정적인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하고 있고, 처음에 스미스 머신에 이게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익숙치가 않아서 그냥 봉 20kg짜리 봉만 하고 해도 자리, 그러니까 포즈, 자세를 못 잡아가지고 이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, 이게. 그러다가 처음 시작한 게 양쪽으로 5kg씩 붙이고 10kg 붙이고 그 다음에 10kg에 5kg씩 또 붙이고 그 다음에 20kg를 한 방에 붙이고 그리고 20kg에서 다시 10kg, 다시 5kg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100kg까지 올라갔는데 아마 뭐 트레이너 말씀으로는 한 130에서 140, 50까지는 뭐 이지하게 올라간다고 그 얘기 하시니까, 뭐 저는 솔직히 무게 욕심은 없습니다. 무게 욕심은 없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이왕 운동하는 거 좀 효율적으로, 정말 효율적으로 하자고 그 얘기 하시길래 정말 되게 가슴에 많이 와닿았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똑같은 얘기거든요. 하체가 튼튼해야지 모든 걸 할 수 있고, 그리고 하체가 튼튼하게 만든 다음에 뭐 동시에 하면 좋게 하겠지만, 하체부터 일단은 준비가 되고 그 다음에 허리가 준비가 되면서 해야지 중량도 올라가는 거니까, 일단은 뭐 무리 안 하고 제가 버틸 수 있는 만큼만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매일 꾸준하게 그리고 부지런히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. 하여튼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체, 그러니까 하체가 튼실해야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, 그 얘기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두 번째는 아까 중간에 제가 말씀드리다 잠깐 나왔는데, 오전에 움직이님 그 실시간 라이브에서도 꾸준하게, 아니 그 실시간 라이브에서도 언급하셨던 얘기인데, 꾸준함, 하체와 꾸준함, 그 두 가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도 생각만 가지고 계시거나 이 영상을 보시거나 다른 운동하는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도 생각만 가지시고 시작을 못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시작하십시오. 모두가 처음에는 건강보다는 보여주는 거, 남들이 봐주는 거, 거기에 혹해서 운동을 시작을 많이 한대요. 뭐 저야 나이가 있다 보니까 건강 때문에 시작을 했지만, 근데 슬슬 저도 욕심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보여지기 시작하고, 오늘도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언제까지 운동하실 거냐고 아시는 좀 친한 사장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냐고, 그래서 너무 꾸준하게 하시는 게 참 보기 좋다고 얘기하시는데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. 나 스스로를 관리하고 있다는 거, 그걸 누군가가 봐주고 있다는 그게 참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좀 제 흔들리는 마음 꽉 잡고, 자, 100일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딱 반이 끝났어요. 딱 50일이 끝났습니다. 자, 앞으로 50일, 이번 주 주말에는 인바디를 찍을 거고요. 인바디에 이번에 이 인바디의 뭐 체중량, 그러니까 체지방량이 평균으로, 그러니까 정상인으로 치수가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. 내일 목요일이니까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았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 날 찍으니까 그래서 되게 궁금하고, 또 내장 지방량은 또 얼마나 바뀌었는지 또 궁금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시자고요. 남은 또 반 50일 안전사고 없이 건강하게, 그리고 열심히 꾸준하게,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지런하게 하여튼 끝까지 한번 가보려 합니다. 자, 앞으로도 뭐 많은 관심, 그리고 뭐 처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 좀 드리고요. 앞으로 플러머 윤 또 변화된 모습 매일매일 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시드니의 플러머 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